지금까지 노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노타에 대한 제 종합 점수는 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10월 23일에서 24일 청약을 진행하는 노타에 대하여 알아보고 종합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타는 하드웨어 인지 최적화 기술을 기반으로 AI 경량화 솔루션을 개발, 제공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AI 스마트폰, AI 에이전트, 자율주행 등 AI 기반 다양한 솔루션의 등장으로 일상생활의 AI 적용이 빠르게 확대되는 중인데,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성능과 발전 속도의 차이로 인해 성능을 유지하면서 AI 모델 크기를 축소하는 경량화와 AI 모델을 하드웨어 맞춤형 작동 조건으로 조정하는 최적화 솔루션의 도입의 필요성이 증대되었습니다. 노타의 기술은 삼성과 퀄컴에서 적용한 것처럼 AI를 device 내부에서 직접 처리하는 on-device AI에 적용이 되었으며 AI 연산을 클라우드에서 구현하는 클라우드 AI 등에서 사용이 됩니다. 노타의 주요 상품은 네츠프레소 플랫폼으로 AI의 경량화와 최적화 플랫폼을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글로벌 반도체 기업의 타깃 최적화 성공 사례를 만들며 모바일을 넘어 로봇, 가전 등 다양한 산업으로의 확장 가능성을 확보했습니다. 네츠프레소 솔루션은 다양한 추론 하드웨어 환경에 최적화된 고객 맞춤형 AI 솔루션입니다. 지능형 교통체계 솔루션과 경량 운전자 모니터링 솔루션, 영상 관제 솔루션 등의 솔루션을 제공하며 서버 구축 비용 절감과 영상 분석 성능의 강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노타는 시장 포지션에서 높은 완성도를 바탕으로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고 있으며 글로벌 경쟁사 중 유일한 독자 운영으로 다양한 하드웨어 고객들의 협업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삼성을 비롯해 엔비디아, 퀄컴 등과 같은 다양한 기업들을 고객으로 가지고 있으며 시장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기대됨에 따라 노타에 대한 기대감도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노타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매출은 아직 크지 않은 상황이며 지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 대상 기업으로는 다음과 같은 기업들을 골랐고 평균 PER은 29.4배로 나왔습니다. 국내에 마땅한 비교 대상이 없기는 한데 한글과 컴퓨터를 섞으면서 PER이 크게 올라갔고요. 2028년과 2029년 먼 미래 추정 순이익에 할인율을 적용하여 평균 PER을 계산해보면 주당 평가가액은 11,774원이 되며 평가액 대비 할인율을 22.7%에서 35.5% 적용하면 희망 공모가액 밴드는 7,600원에서 9,100원이 되고 수요예측을 통해 공모가는 최상단 9,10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노타는 기술특례 상장으로 각각 싱글 A, A 등급을 받고 상장하게 되겠고요.
수혜측 결과를 살펴보면 참여기관 2319곳에 경쟁률 1058대 1을 기록했고 한 건도 빠짐없이 모두 최상단 이상 신청으로 공모가는 최상단 9,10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은 59.75%로 변경된 수혜측 제도의 영향으로 확약이 크게 증가하였는데 1개월 이하에 대부분 몰려있다는 점은 장기 메리트보다는 수량을 좀 더 받기 위해 확약을 걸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청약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이며 청약일은 10월 23일에서 24일, 환불일은 28일로 환불에 4일이 걸립니다. 이번 공모는 전량 신주 모집으로 일반 청약자에게 72만 9천 주, 기관 투자자에게 218만 7천 주 모집으로 총 265억 원 규모 공모가 되겠습니다. 청약 한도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 미래에셋증권은 온라인 청약 시 200%까지 가능하여 3억 2,760만 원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약 단위표 참고하시고요. 청약이 개설된 비대면 은행 연계계좌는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수수료가 2,000원, 최소 청약 주수는 20주로 9만 1,000원이 필요하겠습니다. 노타의 균등 배분 수량을 예상해보면 균등 물량은 36만 4,500주로 참여 예상 건수는 25만 건가량을 예상, 균등은 1.46주가량으로 예상하며 총 증거금은 6조가량을 예상, 비례 경쟁률은 3,618대 1, 비례 한 주에 1,646만 원이 필요하며 파킹통장 이자 비교시는 3,357원 이상 올라줘야 이득이 되겠습니다. 노타의 유통 가능 물량을 살펴보면 다양한 투자조합들의 물량이 상장일부터 풀리게 되며 2022년도에 투자한 가격은 7,383원이라 공모가보다 좀 더 낮지만 작년 투자 가격과는 차이가 거의 없는 가격으로 정해져 그나마 다행입니다. 기관 투자자 확약을 적용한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22.95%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442억 원이 되겠습니다. 노타는 상장일 5,460원에서 36,400원 사이에서 움직이겠으며 상장 예정일은 11월 3일 월요일 단독 상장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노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노타에 대한 제 종합 점수는 B+입니다. 노타는 삼성, 엔비디아와 협업한 AI 기업입니다. 그 외에도 퀄컴, 아마존 웹서비스 등의 글로벌 빅테크를 고객으로 두고 있고요. 아직 유의미한 매출을 내고 있지는 못하지만 국내에는 마땅한 경쟁업체가 없고 성장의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이는 기업입니다. 수혜 측에는 변경된 제도의 영향을 받아 단기 확약이 크게 늘어났고 덕분에 상장일 유통 물량을 많이 줄이게 되었습니다. 최종 확약 증가에 따라 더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공모가도 시리즈 C 단가와 비슷하게 나와 나름 보수적으로 책정했다고 보며 overhang 이슈는 좀 덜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오랜만에 청약이고 상장인데다 공모가도 10,000원 미만으로 저렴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 대출 도전도 해볼 만은 한데 단독 청약이라 경쟁률이 꽤 높을 것으로 예상되며 4일 환불이라 대출에 있어서는 조금 부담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가진 자금으로 청약하는 것은 매우 추천할 만하니 청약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노타는 공모가 기준 시총이 2천억 원에 가깝고 현재 AI 소프트웨어 업종의 주가가 주춤한 게 조금 아쉬운 면이 되겠습니다. 엔비디아, 삼성과 엮인 점이 크게 부각되길 바라야겠네요. 잘 고려하셔서 청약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10월 23일에서 24일 노타의 경쟁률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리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랜만에 청약입니다. 앞으로 청약이 쭉 이어지는데 노타를 시작으로 좋은 수익 거둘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